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 드디어 또 하나의 천장이 사라졌습니다. 바로 보석 컨텐츠와 혼돈의 전장의 상층부가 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보석들보다 한 단계 높은 단계인 오 단계 보석을 이제 여러분은 높이실 수 있어요. 왼쪽에 클릭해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각종 튜토리얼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왔죠. 예, 승급을 눌러보라. 그리고 목록에서 육 단계 보석을 승급 목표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 동일한 스탯과 동일 티어를 가진 보석이 승급 대상으로 자동으로 설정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승급 대상과 동일한 색상 단계의 보석을 선택하면은 재료로 사용된 보석과 파편이 사라지면서 바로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방식이에요. 요게 왜 중요하냐, 여러분들 전투력이 부족해서 약점 속성에 관련된 브레이크가 안 깨져서 마지막 단계를 못 깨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그런 분들이 뭔가를 과금하거나 아니면 매일매일 재료를 모으는 게 아니라 요 모아놨던 보석을 통해서도 올라갈 수 있어요. 자, 승급을 하-, 통해서 하나씩 올려볼게요. 지금 보시면은 공격력 사 점 육 퍼센트, 오 퍼센트, 사 점 사 퍼센트, 사 점 이 퍼센트, 그 다음에 추가 공격력도 사백오십, 사백십, 삼백구십 다 다르죠, 내용들이. 이렇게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 전 단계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퍼센트가 있었어야지만 바로 다음 단계에서 가장 높은 등급이 가능한 거고, 전 단계에서 전 단계가 있었다면은 그 다음, 그러니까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같이 올라가는 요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쵸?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정밀도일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웬만하면은 요 내용을 맞출 때 정밀도를 위주로 다 맞춰주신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 노란색을 전부 다 정밀도로 맞추고 나머지는 뭐 추가 마력을 맞출까요? 마력 소모량 감소를 맞출까요? 이런 거 고민하실 겁니다. 근데 추가 마력이 데미지에 영향을 미치는 풍속성의 미레이 같은 캐릭터들도 있고, 그 다음에 각종 코어에서도 마력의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될 때 땡땡땡땡 한다, 요런 부분들이 있어서 원래 효율적으로는 여기서 마력 소모량 감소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으나 추가 마력으로 사용해 주는 게 범용성 차원에서 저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가 마력 쪽으로 맞추시면 되고, 만약에 근데 둘 다 어떤 걸 맞춰도 사실상 상관은 없거든요. 근데 보셨던 것처럼 이, 속, 이 수치가 다양해요. 구십, 팔십, 육십오, 그죠? 수치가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수치 중에서 제일 높은 단계의 수치가 있다. 아까 공격력 퍼센트로 따지면은 아까 육, 육 퍼센트, 아, 오 퍼센트였나요? 그게 있었죠. 그러니까 더 높은 수치를 기본적으로 끼우는데 이 마력 쪽에서는 마력, 추가 마력 쪽이 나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정밀도 쪽에서는 정밀도를 맞춰주는 게 나은 것 같다. 나머지 부분들도 체력과 방어력이 있는데, 체력과 방어력은 우리가 헌터들에게 주로 사용이 돼요. 그죠? 근데 헌터들은 퍼센트보다 추가 땡땡, 추가 체력, 추가 방어력이 조금 더 영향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둘은 추가 쪽으로 맞춰주는 게 괜찮은 것 같고, 공격력 쪽은 성진우가 공격력에 해당을 합니다. 그래서 성진우에 한해서는 공격력 퍼센트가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성진우 모두로 사용할 성진우까지를 고려를 한다면 추가 공격력보다는 이쪽은 퍼센트 공격력 쪽으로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약!
공격력은 퍼센트, 그 다음에 방어력과 체력은 추가 땡땡, 그 다음에 마력 관련된 거는 추가 마력 쪽이 나은 것 같으나 둘 중에 마력 소모량이나 추가 마력 중에 좀 더 높은 수치가 붙은 걸 최대한 가져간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 노란색 보석은 정밀도로 챙겨준다. 딱 요런 정도로 여러분 챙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보석과 관련해서 연계되는 컨텐츠가 하나 있죠. 바로 이 혼돈의 전장입니다. 혼돈의 전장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교환소를 통해서 매일 혼돈의 전장 열쇠 하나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요 하나를 즉시 완료를 통해서 받아가지고 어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안에 들어가서 전 네 번씩 꼭 돌거든요. 이 혼돈의 전장을 돌아요. 그 다음에 혼돈의 전장 들어가서 이것도 위에 여명의 전장, 망자의 전장 이렇게 해서 층수가 이제 늘어났죠. 더 높은 단계까지 올라가게 되고, 여기서 올라가는 걸 통해서 한층 한층 올라가는 방식인데 웬만하면은 쉽게 깨질 겁니다. 지금 보면 이제 새로운 재료인 이 파편 재료들이 나오기 시작했고, 카드를 한 장씩만 쓰고 여기서 명속성 헌터 두 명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아마도 거의 쉽게 깨질 겁니다. 한번 제가 실제로 플레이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토로 해도 아마 깨질 거고, 이걸 통해서 한 칸 한 칸씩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 올라가는 걸로 여러분들이 어, 재료들을 얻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한번 겨뤄볼까?
오토로 그냥 플레이를 한번 돌려볼게요. 어, 새로운 보스들이 또 추가가 됐네요. 영혼 수확자 문지기라고 에프 사 번 눌러주고, 여기서 이렇게 조건에 맞게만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실 수 있게 캐릭터들을 집어 넣어 준다면은 크게 문제 없이 아마 클리어가 될 거예요.
훌륭 산산조각 내주마. 방출!
왜냐면 전투력 자체가 지금 많이 올라가 있고 스킬 레벨이나 아니면은 무기의 레벨들 이런 것들이 풀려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게 이제 별이라고 하죠. 그 마정석 세 개를 다 클리어할 수 있는 삼 별을 못 땄을 경우에라도 그냥 일단 클리어를 쭉 하시고 나중에 여유가 되실 때 그럼 마정석작을 하셔도 되고요. 한 번에 하는 김에 나는 마정석작 한 번에 다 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그 부분 맞춰가지고 클리어 하시면은 조금 더 좋겠죠.
소용없다. 찢어져.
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게 뭐 어려움이 없이 일단 마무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피한 제, 필요한 재료를 얻을 수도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.
일어나라.
이 보석 컨텐츠 두 개가 이렇게 연관, 연계가 돼 있어요. 여기 얻고 그 다음에 지금 사 단계 보석들 추가적으로 좀 편안하게 많이 얻을 수 있네요. 그 상태에서 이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재료를 얻는데, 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여명의 파편이라는 재료 자체가 지금 보니까 그 속성별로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걸 통해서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체력에 관련된 부분이었고, 그죠? 하나 열렸죠. 그 다음 단계를 한 칸씩 한 칸씩 넘어가는 구조고, 지금 여기서 망자의 전장을 보면은 요건 녹색이니까 보시면은 녹색 재료, 망자의 파편 녹색 재료 얻게 되고, 이건 체력에 관련된 부분을 올릴 수 있는 거겠죠. 여기서도 한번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여기는 암속성이기 때문에 암속성 두 명 이상을 배치를 해야 되는 구조이고요. 그 다음에 스킬들도 일단 한 번 갔을 때 기준으로 일단 뭔가 설정이 되어 있긴 하네요. 이것도 만약에 암바이들로 한번 설정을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제 필요한 재료들을 하나씩 올려주는데, 정밀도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정밀도를 올려주고, 내가 만약에 성진우의 딜이 좀 부족하다, 그럼 빨강색인 그 공격력 퍼센트를 올려줄 때 개수를 마정석까지 사용해서 열쇠들을 얻어주면 조금 더 좋겠죠.
효율적인 사냥을 해야겠어.
그리고 내가 만약에 수속성 헌터를 기반으로 하는데 수속성 헌터를 기반으로 했을 때 필요한 재료들이 좀 부족해, 아니면 그들의 딜이 좀 부족해가지고
몸 좀 풀어볼까? 빈틈! 끝내주지!
우릴 화나게 하지 마.
그들의 능력치를 좀 올려줄 수 있는 보석들을 좀 장착해주는 게 좋아 보여. 그렇게 한다면은 수속성 헌터들을 방어력이나 뭐 체력 기반으로 뭔가를 얻는 캐릭터들이 많고, 특히 수속성 차이는 방어력 기반이기 때문에 방어력에 해당하는 보석들을 먼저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게 좋겠죠.
전부 보여. 산산조각 내주마! 부서져라!
아니면 나는 길드 보스, 어우, 처음 보는 캐릭이네요? 네, 처음 보는 보스 나왔습니다. 아니면 나는 길드 보스 같은 경우에 좀 더 필요해.
소용없다!
그럼 수속성이라 해서 나는 공격력에 관련된 부분을 더 빨리 맞춰주고 정밀도를 높여서 데미지의
찢어져라!
우릴 화나게 하지 마.
그 변동폭 자체를 아예 줄여주겠다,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밀도가 필요한 그 노란색일 때 얻어주시면 좋겠죠. 뭐가 됐든지 간에 조금 더 빨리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마정석을 좀 소비해서 열쇠들을 얻어서 가장 높은 단계의 것들을 빨리 얻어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한번 얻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반격의 빈틈!
새로운 보스들도 이렇게 좀 많이 보여주고 있어서 이 부분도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.
놓치지 않아!
개인적으로는.
음?
그죠?
끝내주!
캐릭터들이 나오는 것들도 좀 좋은 것 같고요.
느리고
빠르게 클리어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얻게 되면은 요거는 체력에 관련된 재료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, 어느 정도 재료가 나오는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데 아까 사 단계가 두 개나 나왔는데 이번에는 사 단계가 안 나왔죠.
반격의 시간이다.
그러니까 랜덤한 부분들 확실히 있는 것 같고, 이 업그레이드 재료들은 좀 필요한 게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재료를 모을 수 있는 방법, 그 다음에 각종 보석들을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인지, 그리고 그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우선순위는 어떻게 되는지까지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이 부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석을 업그레이드 해주시고, 보석을 업그레이드 할 때 그 방법에 대해서는 요 기존에 있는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내가 갖고 있었던 것 중에서 이제 수치가 낮, 낮은 게 있을 거예요. 지금 요거 보시면은 하나씩 수치가 낮았던 것들도 볼 수 있고, 저는 이번 컨텐츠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양을 준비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통해서 여기 합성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에 아, 합성이 아니군요. 죄송합니다. 네, 제작인가 보네요. <clears throat> 네, 여기 제작에 들어가서 합성인가? <laughs> 아, 보석이니까 합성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여기 아래 있네요. 네, 보석. 네, 오 단계 있는 거, 사 단계 있는 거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걸 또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아래 단계에서 이걸 엄청 많이 모아놨거든요. 그래서 요 단계를 한 개 한 개 좀 올려갖고 올리시고, 내가 필요한 거 정도까지만 하세요. 왜냐면 이게 골드가 엄청나게 많이 쓰입니다. 축복의 돌, 전 보석 이런 거 다 모아놔서 축복의 돌도 한 만 개, 그 다음에 스킬 룬도 한 만 칠천 개 모아놨는데, 그게 그냥 모아놓은 이유, 모아놓은 게 아니라 뭐 한 번에 하면은 잘 쳐서 이런 게 아니라 요 골드를 엄청 많이 소모해요, 이 컨텐츠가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 중심으로 하나씩 맞춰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럼 혼돈의 전장, 그 다음에 보석, 그 다음에 보석들은 어떻게 맞춰주면 좋은지, 그 다음에 골드 소모가 크기 때문에 필요한 것들 위주로 맞추라는 이야기까지 마무리 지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하단에 있는 길드 신청 고정 댓글과 정보 카톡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악령쿤 전용 쿠폰 외에 다양한 쿠폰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연동되어 있으니까 무료 후원하기 눌러서 받으시길 바래요. 감사합니다.